평안하십니까? 오늘 우리는 우리 삶의 무너진 성벽을 다시 세우고 잠자던 영혼을 깨우는 근원적인 힘에 대해 깊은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혹시 생존하고는 있지만 진정으로 살아있다고 느끼지 못하는 순간이 있지는 않으신가요? 우리 한국인들은 지난 수십 년간 격동의 세월을 지나오며 한강의 기적이라는 이름 아래 치열하게 달려왔습니다. 하지만 그 풍요로움 뒤에 가려진 영적인 공허함과 지친 마음은 여전히 우리를 괴롭히곤 하죠. 마치 60에서 70년대 보릿고개를 넘기며 오직 기도로 버텼던 우리 어머니들의 간절한 눈물처럼 오늘 우리에게는 다시 한번 하늘의 문을 여는 기도의 능력이 절실합니다. 오늘 이 시간은 단순히 종교적인 의식을 넘어 하나님의 신성한 정렬, Divine Alignment, 안으로 들어가는 영적 여정이 될 것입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이 귀한 복음의 소식이 더 많은 이들에게 닿아 그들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강물처럼 흐를 수 있도록 마음을 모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에게는 절망 속에서 피어나는 한 줄기 빛과 축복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을 위해 새로운 일을 계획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는 것은 우리 삶의 방식이 완전히 바뀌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것은 단순히 교회를 다니는 차원이 아니라 우리 안에 내재된 영적 분별력을 깨우는 일입니다. 사도와 선지자, 목사와 복음 전도자, 그리고 교사라는 5가지 직분의 은사가 온전히 작동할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이 설계하신 위대한 존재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원하십니까? 그것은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늘의 법규를 이 땅의 현실 위로 끌어내리는 강력한 영적 개입이 필요합니다. 예수님께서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첫 기적을 행하실 때 아직 내 때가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라고 말씀하셨던 그 카이로스의 시간, 즉 하나님의 주권과 인간의 운명이 만나는 그 찰나의 순간을 우리는 붙잡아야 합니다. 이제 우리는 성경 속 느헤미야라는 인물에게 주목해보려 합니다. 그는 무려 90년 동안이나 방치되어 있던 예루살렘의 성벽을 재건하려 했던 사람입니다. 우리 삶에도 재건이 필요한 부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무너진 관계, 파산한 경제, 혹은 깊게 상처 입은 자존감 말입니다. 느헤미야는 그 처참한 소식을 들었을 때 곧장 도구를 들고 현장으로 달려가지 않았습니다. 그는 먼저 주저앉아 울며 슬퍼하며 금식하고 기도했습니다.
그는 52일간의 재건 공사를 위해 무려 4개월을 기도로 준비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배워야 할 영적 전략입니다. 세상적인 방법과 지혜로 해결하려 하기 전에 하늘의 법정에서 먼저 승소 판결을 받아내야 합니다. 기도는 단순한 독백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법적 효력을 갖는 계약이자 소통입니다. 느헤미야의 기도는 철저한 회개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는 조상들의 죄와 자신의 허물을 분리하지 않았습니다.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죄를 범하였나이다 라고 고백하며 공동체의 책임을 짊어졌습니다. 우리 한국 사회에도 뿌리 깊은 한, 과 대물림되는 아픔들이 있습니다. 때로는 내가 저지르지 않은 잘못 때문에 고통받기도 하죠. 하지만 느헤미야는 남 탓을 하거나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는 하나님의 언약을 붙들었습니다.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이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도 유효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이킬 때 흩어졌던 축복의 조각들이 다시 모이기 시작합니다. 기도는 우리를 보이지 않는 전쟁의 승리자로 만듭니다. 우리는 영적인 존재이기에 육적인 무기만으로는 승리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관한 것이 아니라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 대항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아침에 눈을 뜰 때 지옥의 권세들이 떨게 해야 합니다. 아, 저 사람이 또 일어났구나 하고 말이죠. 여러분은 어둠 속의 그림자가 아니라 세상을 밝히는 빛입니다. 여러분 안에 계신 하나님은 온 우주의 주권자이십니다. 그분의 성품과 속성을 찬양하십시오. 하나님은 언약을 지키시는 분이며 당신을 조건 없이 사랑하시는 아버지이십니다. 이 확신이 있을 때 우리의 기도는 공허한 외침이 아닌 세상을 뒤흔드는 천둥소리가 됩니다. 진정한 기도는 하나님과의 친밀함에서 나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일요일만 만나는 손님으로 대하고 싶어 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여러분의 삶 전체에 거하시길 원하십니다. 나를 위한 거룩한 처소를 만들라고 하신 것은 바로 우리 마음의 중심에 그분의 보좌를 설치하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당신의 가치를 세상의 잣대로 평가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당신 안에 있는 성령님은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바로 그 능력의 영이십니다. 그 능력이 지금 당신 안에 흐르고 있습니다. 기도를 시작하는 순간 천사들이 움직이고 하늘의 대화가 당신의 영혼에 다운로드됩니다. 보이지 않던 길들이 보이기 시작하고 묶였던 것들이 풀리며 막혔던 담이 허물어집니다. 지금 이 순간 혹시 마음이 지치고 무거워진 분이 계신가요? 영적인 탈진 상태에 빠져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느껴지시나요? 원수는 우리를 위협하고 조종하여 무기력하게 만들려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오늘 당신을 독수리처럼 날아오르게 하겠다고 약속하십니다. 독수리는 폭풍이 올 때 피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바람을 이용해 다른 새들은 도저히 닿을 수 없는 고도로 올라갑니다. 그 높은 곳은 산소가 희박하여 원수들이 따라올 수 없는 곳입니다. 당신을 괴롭히던 우울함, 불안함, 질병의 영들은 그 거룩한 임재의 고도에서 숨을 쉴 수 없어 소멸될 것입니다. 오늘 이 기도를 통해 당신의 영혼이 쇄신되고 하늘의 기쁨이 당신의 삶을 가득 채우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제 기도의 자리를 회복합시다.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가장 고귀한 예의이자 사랑의 표현입니다. 느헤미야가 성벽을 재건하며 끊임없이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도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 기도의 끈을 놓지 말아야 합니다. 기도가 삶의 기초가 될 때 그 어떤 환난도 우리를 흔들 수 없습니다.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나라는 흔들리지 않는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이 놀라운 승리의 소식이 당신과 당신의 가정, 그리고 이 사회 곳곳에 퍼져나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당신과 함께 하시며 당신의 모든 발걸음에 하늘의 평강이 깃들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이 메시지가 당신에게 힘이 되었다면 이 은혜의 흐름이 끊이지 않도록 함께 마음을 모아 주십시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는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은 승리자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사랑하십니다.